신앙의 여정으로 보면은요, 하나님께 맡기고 잠잠하고 기다리라, 이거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거대한 모험인과도 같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모험, 되게 무모해 보이는 이 답답한 일을 언제 끝날지 모르는 그 모험을 우리가 하나님과 같이 해야지 라고 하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이미 먼저 우리에게 시작하셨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게 바로 창세기에 나오는 에덴 동산 이야기입니다. 창세 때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에게 어떻게 하셨어요? 모든 걸 맡기셨어요. 도박을 거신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지금도 모험 중이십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당하시고도 우리에게 또 모든 걸 맡겨놓고 계세요. 5절에서 우리는요, 우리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자 그렇게 말하면서도 다 맡기지 못하고 모험을 중단하지만 하나님은 이미 아담과 하와에게 그리고 우리에게 모든 걸 아직도 맡기시고 지금도 모험 중에 계신 겁니다. 우리 세상이 이대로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지난주에는요, 새해 첫 주를 맞아서 제가 말씀과 기도에 집중하자, 그리고 나를 죽이자, 그런 말씀들을 나눴는데요. 어떻게 한 주간도 말씀에 집중하면서 말씀을 좀 해석하면서 그리고 기도로 하나님과 독대하면서 나를 죽이고 대신 그 자리에 하나님을 앞세우는 그런 삶을 잘 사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주중에 이제 지난주 말씀들을 좀 많이 묵상해 봤는데 나를 죽인다고 하니까요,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나를 죽여야지. 그러니까 내가 뭐 져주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그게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를 죽이면요, 내가 이미 죽어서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서는 이기고 지고 할 것조차 없더라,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나를 죽여라. 이기고 싶은 마음을 버리세요. 혹은 그냥 져주세요. 그게 아니라 그런 것들 자체가 없는 것이 나를 죽이는 거구나. 그러니까 내가 죽어야 그런 생각이 안 드는 것인지, 그런 생각을 안 해야 내가 죽는 것인지, 어떤 게 먼저인지 모르겠지만 정말 내가 죽었더니 내 인생에 드디어 하나님이 먼저 등장하시더라. 이것을 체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 공부라는 거, 말씀 해석도 그렇습니다. 제가 이제 지난주부터 수요 성서학당이라는 그 김근주 교수님이 이제 하시는 강의하는 그 소요연서 강의를 듣기 시작했는데요. 요나서를 이제 해석해 주시는데 이런 말씀하시더라고요. 요나가 하나님께서 니느웨로 가라고 하셨잖아요. 그런데 글로 가지 않고 다시스로 도망갔잖아요.
근데 그 다시스라는 곳이 그 당시 지리적으로 어딘가 잘 모른다는 거죠. 보통 스페인이나 북아프리카 정도로 추정을 하는데 그 교수님이 얘기하는 게 다시스라는 곳이 실제로 어디에 있었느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다시스는 하나님으로부터 가장 먼 곳, 여호와의 낯을 피할 수 있는 가장 먼 곳을 말하는 거다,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요나가 하나님 말씀이 최대한 들리지 않는 곳으로, 우리도 오늘 시편 37편 말씀 봤는데 내가 받아들이기 싫은 말씀 최대한 들리지 않는 곳으로 피하고 또 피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이나 우리가 하나님, 저는요 주님 말씀대로요, 성경 말씀대로요 그렇게 살 수도 없고요, 그럴 마음도 없고요. 그러니까 애초에 다 불가능한 겁니다. 그렇게 말하고 니느웨로는 가보려고도 생각하지 않고 그냥 다시스로 가는 것. 그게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가장 먼 곳으로 회피하는 것이다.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말씀을 계속 묵상하고 해석하다 보면은요, 이 말씀대로 될까 안 될까? 바빠 죽겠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정신대로 사는 것이 가능할까 불가능할까? 이런 생각이 자꾸 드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닌 거죠. 되느냐 안 되느냐는 하나님이 결정하시는 겁니다. 우리는 거죠, 시키시는 대로 해보는 거죠. 해보지도 않는 게 바로 니느웨로 가라 했는데 다시스로 도망가는 겁니다. 지난주에 제가 기도로 독대하자 그 말씀 생각하면서 새물결 플러스라는 출판사에 김요한 목사님이란 분이 있는데 기도에 관해서 말씀하시는 영상을 봤어요. 근데 그분이 그런 말씀하시더라고요. 우리가 기도를 할 때에 하나님한테 소원을 말할 게 아니라 소망을 들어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기도할 때에 편안함 이걸 구할 게 아니라 평안함을 구해야 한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도 기도로 하나님과 독대하면서 나 중심의 필요와 바램들, 그런 소원만이 아니라 하나님이 바라시는 그런 소망에 대해서 주님과 얘기하는 거, 그게 기도구나. 근데 그러다 보니까 제가 기도할 때 저도 저 중심의 기도, 근데 그 저 중심의, 제 중심의 기도에 여러분의 기도 제목이 적지 않게 포함되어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잘 되길 정말 간절히 기도하지만 그것은 나의 소원인데 혹시 하나님의 소망, 하나님 보시기에 저와 여러분들이 잘 되는 것, 그건 뭘까? 혹시 다를까? 그러면 안 되는데 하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근데 나의 편안함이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평안함이 임하는 것. 나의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정말 모든 것에, 모든 기도 제목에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가? 하나님, 정말 제가 그렇게 기도할 때 나중에 후회하지 않겠습니까? 그런 것들을 주님과 대화하게 되더라고요. 제가 여러분께 무슨 설교를 하느냐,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나는 설교한 대로 살고 있는가, 그것에 좀 더 집중하면서 2025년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얼마나 나를 죽이고 있는가, 말씀을 얼마나 하나님 중심으로 해석하고 있는가, 기도를 얼마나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서 주님과 독대하면서 담판을 짓고 있는지, 그것이 정말 중요하다 저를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시편 말씀도요, 그냥 여기서 듣고 나누고 그렇게 끝나는 게 아니라요, 야, 시편 37편 말씀이 한 주간에 내 삶에서 자꾸 튀어나오는 거예요. 자꾸 나도 모르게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자꾸 하나님 쪽으로 몰아붙이는 거죠. 그래서 나를 자꾸 괴롭히는 거죠. 화평이 아니라 검으로 다가오는 그 하나님 말씀. 그런데 그것이 나를 흥분시키고 나를 살아있음을 느끼게 하는 그런 생명의 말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시편 37편은요, 읽어보니까 어떠십니까? 악인에 대한 말씀이 많이 나오죠. 더 정확히 말하면 악인을 보고 살 수밖에 없는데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니까 우리의 자세는 어떠해야 하는지, 우리가 의롭게 살기가 어려운데 의인처럼 살려고 할 때 하나님이 어떻게 지켜주시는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11절까지 본문 말씀 나누겠지만 여러분들은 그 이후의 말씀들도 이따가 함께 나누면 좋겠습니다. 1절 보시면요, 여러분들은 어쩔지 모르겠는데요, 저는 이 말씀 계속 묵상하는데 계속 먼저 그것부터 떠오르더라고요. 악인이 누굴까? 이건 거죠. 그래서 내 주변에 있는 악인들을 떠올려보고 이 시대의 악한 자들을 막 생각해 보는 겁니다.
근데 이제 말씀 계속 보다 보니까요, 우리가 누가 악한 자인지 무엇이 악한 것인지 생각하기 전에 나를 먼저 돌아봐야 할 것 같은 거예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악한 자, 악인, 여기에다가 나를 대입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1절을 보시면요, 악한 자들이 잘 된다고 해서 속상해하지 말고 불의한 자들이 잘 산다고 해서 시샘하지 말아라. 이 말씀의 악한 자와 불의한 자에다가 나를 대입해 보니까요, 완전히 다르게 느껴지더라고요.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언제나 다른 사람을 보고 악하다, 불의하다, 왜 저렇게 사나, 근데 어떻게 저렇게 잘 되나, 나는 왜 이러나, 하나님은 도대체 뭐 하시는 건가, 그렇게 시기하고 불평하지만 똑같은 시선으로 다른 사람들은 나를 그렇게 볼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자신의 들보는 보지 못하고 남의 티만 보는 겁니다. 우리가 매주 봉헌기도할 때마다 보는 그 말씀도 바로 그런 겁니다. 누군가가 나 때문에 괴로워하고 있다. 그것을 먼저 알라는 거예요. 나만 지금 누군가를 원망하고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시선을 바꿔보라는 겁니다. 그러면 오늘 시편 37편 1절도요. 악한 사람, 저 사람, 보기는커녕 생각만 해도 짜증나는 그 사람, 그들을 시샘하지 말고 속상해하지 말라고, 이게 아니라 악한 나를 보고도, 부족한 나를 보고도, 죄 많은 나를 보고도 불평하지 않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구나. 사람들이 나를 그렇게 보고 있구나. 그걸 깨닫게 되었습니다. 악인에게 맞서기 전에 먼저 내 안에 있는 악, 내 안에 있는 죄, 그것을 인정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지 않으면요, 내가 바로 신앙의 꼰대가 되는 것 같아요. 꼰대 그리스도인, 꼰대 목사로 사는 겁니다. 먼저 지적부터 하는 거예요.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다라고 먼저 선을 긋는 겁니다. 나 때는 안 그랬다고, 나 정도만 하라고 오만해지는 거죠. 그러나 우리가 나 정도만 해라, 내가 기준이 되면 틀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준이 돼야 되는 거죠. 하나님이 기준이 되면 저 사람뿐 아니라 나도 하나님 기준에는 당연히 미달되는데, 나는 50점 모자르지만 그래 나도 부족해. 근데 저 사람은 80점 모자르잖아. 내가 30점이나 높잖아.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하나님 보시기에는 다 모자르기는 매 한 가지다라는 겁니다.
5절을 보시면요, 우리의 갈 길을 주님께 맡기고 주님만 의지하라고 합니다. 주님께 맡기고 주님께 의지하라. 어떻게 하는 겁니까? 7절 말씀처럼 하라는 것 같아요. 7절을 보시면요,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이제 계속 악인이란 단어를 보니까요, 요새는 대통령 윤석열밖에 생각이 안 나던데, 그래서 참고 기다려라 이 말씀이 하나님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그대로 된다고요? 그런 믿음 없는 생각만 나던데요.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려라. 잠잠히 주님 바라고 주님만을 애타게 찾아라. 이 말씀이 무슨 의미일까? 가만히 있으라라는 말입니다. 가만히 있어라. 근데 가만히 있어라 라는 말은요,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말이 또 아닌 거죠. 무언가를 하려고 하는 것을 멈추라는 거예요. 멈추는 것에도 에너지가 들어가잖아요. 우리가 오징어 게임을 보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게임이 있잖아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라는 말이 끝나면 가만히 있어야 돼요. 멈춰야 되는 거죠. 하지만 그것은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말이 아니라 멈추는 일을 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멈춰 있는 것, 가만히 있는 것, 거기에 더 큰 힘과 자기 부정이 필요한 거죠. 우리가 세월호 사건 때문에 이 가만히 있어라 라는 말이 이 시대의 금기어처럼 되어 있는데, 근데 사실 이 가만히 있으라 라는 말씀은요, 하나님의 명령이었고요, 우리들의 신앙 고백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에 다다랐을 때 그 홍해 앞에서 백성들에게 하셨던 말씀이 바로 가만히 있어라 라는 말씀이었어요. 뒤에서는 이집트 군대가 쫓아오고요, 앞에서는 홍해가 가로막혀 있는데 하나님께서 내가 홍해를 가를 테니 너희는 그저 가만히 있어라 라고 말씀하신 거죠. 그런데 그 홍해가 얼마 만에 갈라졌습니까? 밤새도록, 밤새도록 동풍이 몰려와서 바닷물이 밀려나서 바닥이 드러났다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밤새도록 물이 밀려나는 것을 보고 그 장관을 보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치 불꽃 축제를 보듯이 환호성을 지르면서 경탄하고 있었을까요?
그러지 못했을 거예요. 뒤에서 이집트 군대가 언제 올지 모르는데, 아니 왜 이렇게 안 갈라지나? 왜 이렇게 느린 거야? 다들 초조해하면서 언제까지 가만히 있으라는 거야? 가만히 있기가 너무 힘들었을 것 같아요. 멈춰있는, 잠잠히 참고 기다리는 그 행동하기가, 참고 기다리는 그 행동하기가 얼마나 어려웠을까 하는 거죠. 우리가 이제 주식하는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내 손가락을 자르고 싶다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매도 버튼 누르고 매수 버튼 누르고 그러는 바람에 큰 손실을 보고 나서 아, 가만히 있을 걸. 그러니까 가만히 있기가요, 쉬운 게 아닌 겁니다. 이것이 바로 주님이 하실 테니까 너의 길을 주님께 맡기고 주님만 의지하라는, 그리고 여호와 앞에서 잠잠히 참고 기다리라는 5절과 7절 말씀의 의미인 것 같습니다. 근데 여러 말을 했지만 사실 간단합니다. 하지 말라는 거 하지 않는 것이 하나님께 맡기는 거죠. 하라는 거 하는 것이 하나님께 맡기는 거죠. 근데 이게 너무 어렵죠. 내가 할 수 있으니까, 내가 볼 때 이게 맞으니까, 내가 볼 때 당연한 것이 눈앞에 뻔히 보이는데 하나님 앞에서 참고 기다리는 게 너무 답답하기도 하고 무모해 보이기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바로 주님을 신뢰하고 떠나는 우리의 어떤 신앙의 여정으로 보면은요, 하나님께 맡기고 잠잠하고 기다리라, 이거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거대한 모험인과도 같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모험, 되게 무모해 보이는 이 답답한 일을 언제 끝날지 모르는 그 모험을 우리가 하나님과 같이 해야지라고 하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이미 먼저 우리에게 시작하셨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게 바로 창세기에 나오는 에덴 동산 이야기입니다. 창세 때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에게 어떻게 하셨어요? 모든 걸 맡기셨어요. 도박을 거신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지금도 모험 중이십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당하시고도 우리에게 또 모든 걸 맡겨놓고 계세요. 5절에서 우리는요, 우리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자 그렇게 말하면서도 다 맡기지 못하고 모험을 중단하지만 하나님은 이미 아담과 하와에게 그리고 우리에게 모든 걸 아직도 맡기시고 지금도 모험 중에 계신 겁니다.
근데 그 모험이 어떨까요? 옛날에 인디아나 존스 같은, 업이라는 애니메이션 같은, 니모의 여행, 인사이드 아웃 이런 영화같이 신나고 통쾌한 모험이 아니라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은요, 하나님은 그렇게 생각하시지 않겠지만 우리식으로 생각하면 같이 그렇게 모험을 했더니 늘 배신당하고 늘 뒤통수를 맞으시고 하나님 입장에서는 또 당하는 건가, 그런 애증의 모험이 아닐까 생각이 들더라고요. 하나님이요, 너무 순진하십니다. 하나님 무모하신 거죠. 무책임할 정도로 우리를 믿고 바라보고 계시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그러지 못하죠. 초조하고 다급하고 답답하고 오만하고 변덕이 심한 게 우리 모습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맡기지 못해서 실패할 경우가 많고, 반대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너무 많이 맡기셔서 실패할 경우가 많고, 그래서 이 세상에는 악인이 그렇게도 끈질긴 생명력을 가지고 존재하고 있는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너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우리가 밥을 할 때 밥솥에다가 밥을 놓고 쌀을 놓고 버튼만 눌러놓으면 밥이 될 것이라고 믿고 전혀 의심하지 않죠. 밥솥에게 밥을 맡기는 거잖아요. 그래서 버튼만 누르면 되는데 이게 제대로 될까라고 의심하면서 버튼을 누르지 않으면 밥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맡기는 버튼 될까? 우리가 누르지 않고 있는 건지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11절 말씀 보시면요, 겸손한 사람들은 땅을 차지할 거라고 나옵니다. 개역개정에는 마태복음 5장에 있는 말씀처럼 온유한 자들이 땅을 차지할 것이다 라고 나와 있죠. 그런데 이 말씀은요, 거짓말입니다. 우리 현실을 보세요. 거의 그렇지 않습니다. 온유하면, 겸손하면, 맨날 웃으면, 사람이 유하면 사기당해요. 있던 땅도 뺏깁니다. 손해보고 무시당하죠. 어떻게든 네 밥그릇은 네가 챙기라고, 어떻게든 악바리처럼 그렇게 챙겨야 된다고 우리가 얘기하죠. 그러니까 11절 말씀 보시면요, 거기에 무슨 말이 있어요? 오히려, 그러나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현실과 너무 다른 거예요. 겸손한 사람은 오히려, 온유한 자는 그러나. 현실과 너무 다르니까 그런 표현을 쓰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거짓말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누가 거짓말쟁이로 만들었을까라는 거죠.
에덴 동산에서 지금의 우리를, 저와 여러분을 대표하는 아담과 하와가 온유했다면, 겸손했다면 땅을 차지했을 겁니다. 그런데 그러지 못해서 에덴 동산이라는 자기들 땅마저 뱀에게 뺏겨버리는 거죠. 근데 뱀이 있어서 악이 생긴 겁니까? 뱀 때문에 쫓겨난 거예요? 아닌 것 같아요. 하나님 바라보지 않고 뱀을 바라봤기 때문에 악이 생기고 쫓겨난 겁니다. 뱀을 보니까 탐심이 생기고, 사과를 보니까, 과일 열매를 보니까 갖고 싶다는 그런 탐심의 마음이 생긴 거죠. 그래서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한 것, 그것을 먹으면 눈이 밝아지리라고 하는 것, 이런 것들이 현명한 것이고 이런 것들이 지혜로운 처사다라고 하면서 그렇게 했더니 땅을 뺏긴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예배라는 것은 뭡니까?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 바라보다 보면, 하나님 예배하다 보면 사실 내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다는 것이 떠올라야 됩니다. 그렇지. 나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지. 저나 여러분들이나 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지. 내 마음은 사실 하나님과 같은 온유한 마음이었지. 그런데 왜 내가 언제부터 이렇게 마음의 여유가 없어지고 관대함이 없어지고 불평 불만만 많아지고 억울함만 가득 차 있고 내 들보는 보지 못하고 남의 티끌만 보게 되고 그렇게 험담하는 게 자연스러워졌을까? 하나님은 자기 형상대로 우리 인간을 만드셨다는데 나는 도대체 언제부터 오히려 내 형상대로 하나님을 창조하고 나를 위하여 우상을 새기고 있었는가? 내가 언제부터 하나님을 세뇌시키고 하나님을 가스라이팅하면서 하나님은 이래야 하죠, 하나님께 지적하면서 하나님을 가르치기 시작했나? 내가 언제부터 말씀을 이따위로 개인적인 영역으로 축소시키고 내가 언제부터 기도를 일따위로 일방적으로 내 소원과 평안만을 요구하고 하나님이 바라시는 소망과 평안은 전혀 듣지 않으면서 기도하고 있었는가? 나는 왜 아직까지도 나는 절대로 죽을 수 없으니까요, 하나님이 대신 죽으세요, 또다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있는가? 여러분들의 잘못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잘못 인도한 교회와 목사들의 잘못이에요. 하지만 또한 여러분들의 잘못입니다. 그런 교회와 목사들을 잘못 인정해준 여러분들의 잘못이기도 한 겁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겸손한 자들이 땅을 차지한다는 것을 믿습니까?
온유한 자가 결국에 승리한다는 것을 믿습니까? 15절 말씀처럼요, 악인들은 오히려 자기 칼에 자기 가슴이 뚫리게 될 거라는 말 믿습니까? 그래서 처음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악인으로 살게 되면 결국엔 내 칼에 내 가슴이 뚫려버릴 거야. 이 말씀 믿으십니까? 돌이켜야 합니다. 돌이킵시다. 내 마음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돌이키는 것. 내 마음은 사실 하나님의 마음과 동일했다고. 내 마음이 사실 온유한 하나님의 마음이었다고. 하나님은 나를 그렇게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다고. 내 마음에 가득한 악한 양심을 다 버려내고 그래서 만들어진 빈 공간에다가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그 올곧고 진실한 마음으로, 무엇보다 사랑으로 내 마음을 가득 채우는 저와 여러분의 2025년의 인생 모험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